안녕하세요. 오늘 11월의 고민 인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MC 이가은입니다. 아, 여러분 벌써 2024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벌써 11월인데요. 피디님은 11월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저는 나름 학교 다니면서 잘 살고 있긴 한데 저희 동생이 고3이에요. 제가 대신 더 걱정되고 좀 초조한 그런 기분이에요.
아, 고3 수험생이 그렇게 집 안에 있으면 뭔가 그 전체 집안의 분위기가 또 그렇게 되잖아요. 아무튼 11월은 이렇게 수능도 있고 뭐 기업 공채 시즌도 있고 되게 많은 분들이 여러 집단에서 집단 대이동을 하는 그런 시즌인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많은 분들이 또 고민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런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저마다의 고민을 안고 계시는 이런 분들의 사연을 들어주시기 위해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주실 졸업생 게스트 현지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자공학과 16학번 그리고 동대학원 전자전기공학과 대학원을 졸업하고 지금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김현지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이제 졸업하고 막 이렇게 회사도 들어가시고 이랬는데 그런 이렇게 소속감에 대한 변화를 더 느끼셨을 것 같은데 그럼 고민이 또 이렇게 있으셨나요?
사실 들어가고 나서 고민보다 들어가기 전에 고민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에 이제 졸업할 때 글 올렸다고 했잖아요.
어, 네네. 네네.
거기 보면 진짜 걱정이 한가득이에요. 막. 근데 그 다음 해에 이제 또 일기를 한번 썼어요. 그래서 썼는데 보면은 되게 발랄해요.
네네.
<laughs> 아, 너무 재밌었고 좋은 사람 많았고 <laughs> 좀 괜히 했고 막 이러거든요.
아, 진짜요? 어.
근데 확실히 학교 안에서 만났던 사람들이랑 이제 나중에 학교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이랑 뭔가 대화하는 것도 주제도 많이 다르고 좀 제가 대하는 태도도 되게 달라지고 하기는 한데 바깥에도 충분히 뭔가 좋은 사람들이 많고 저도 재밌었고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음.
<laughs>
근데 이렇게 경험을 이제 이미 해보셨으니까 오늘의 이 주제에 더 맞으실 것 같은데 저는 왠지 아까부터 뒤에서 누군가 저희의 <laughs> 말을 좀 듣고 있었나? 약간 좀 기시감이 들거든요. 혹시 안 느껴지세요?
전혀. <laughs>
아, 하나도 안 느껴지셨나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고민 인형의 상담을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여기 각자의 고민을 담은 고민 인형들이 도착을 해 있습니다. 제가 하나 골라봐도 될까요? 네. 가장 가까이 있는 이 녀석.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과 관련한 고민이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예전부터 꿈꿔왔던 학과로 전과하기를 원했고 결과적으로 성공을 했는데 진로 고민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지속되고 있어요. 전공을 배우는 것은 정말 즐겁지만 명확한 장래희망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미래 설계에 보다 조심스럽고 방어적인 태도로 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원하는 과로 전과를 하고도 장래희망 때문에 방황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 게 고민이에요. 장래희망이 없어서 고민이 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전과를 하셨지만 제가 보기에 이 고민의 핵심은 아직 장래희망을 찾지 못하신 그런 내용이 핵심인 것 같은데,
꿈이 있으세요? <laughs>
저는 제 그냥 한치 앞의 미래, 제가 아는 건 한 이번 주 일정 정도밖에 없고 그냥 다 깜깜하거든요. 제 장래희망도 지금 정말 저도 이런 상태라서.
저는 사실 3학년 때까지만 해도 제가 반도체 쪽 전공을 할 줄 알았어요. 반도체나 회로 쪽 전공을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지금 개발자로 살고 있잖아요.
그니까요. 네.
그게 이제 4학년에 이미지 처리 전공이 있어요.
네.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제서야 좀 진로를 틀어볼까 결정을 하고 지금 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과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이제 그럼 졸업이 조금 남았잖아요.
그러신 것 같아요. 그쵸.
되게 다양한 걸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진짜 극단적으로는 제 주변에는 한국에 있는 이제 대학을 다니고 있다가 제가 방문학생 때 만난 지인인데 방문학생 때 독일에 가서 독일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거기서 살고 있어요.
와우.
한국에 왔다가 다시 거기로 가서 거기서 살고 거기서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와우.
그래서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오.
사소한 계기 하나로 자기 꿈을 정하고 막 그걸 행동해 나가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우와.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최대한 많이 해보고 이제 재밌는 걸 찾으셨으면 좋겠다.
아하.
생각보다 그냥 정말 여행 하나로 뭔가가 결정되기도 하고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와.
저처럼 이제 수업 들은 게 우연히 너무 재밌기도 하고 되게 삶의 꿈을 찾는 경우는 다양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뭔가 최대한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네요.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우리가 너무 그 꿈을 찾는 그 계기를 되게 막 대단한 걸 생각하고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저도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가는데요. <laughs> 감사하네요, 이분께. 아무튼 그럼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 마지막 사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콘텐츠 마케팅 분야를 희망하는 취준생입니다. 4학년이 되어 취준을 할 시기가 되었고 요즘 들어 올라오는 취업 공고들을 보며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하는 기업에 지원을 할수록 스스로에 대한 자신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고 느끼는데요. 저는 대학을 다니는 동안 동아리도 많이 하고 대외 활동들과 해외 경험들을 쌓기 위해 학기 중에 두세 개씩 비교과 활동들을 병행해가면서 열심히 포트폴리오 내용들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서류도 많이 떨어져 보고 면접에서도 떨어져 보면서 나는 아직 멀었구나, 아직 부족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또래보다 어떤 활동을 더 많이 해야 하는지, 얼마나 더 뛰어나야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을지도 불명확한 상태이고요. 가끔씩은 끝이 안 보이는 경쟁 끝에 좌절하기도 하지만 언젠가는 저의 불안이 희망으로 바뀌는 결과를 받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취직 준비 활동을 하면서 가지는 막연한 불안을 다루는 방법이 궁금해요.
와.
어려운 고민이네요. <laughs>
진짜 갓생을 사시면서도 취직 준비는 또 약간 다른 일이니까 사실은 운도 많이 따라줘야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많이 불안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처음 우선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뭔가 떨어지면 솔직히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긴 하거든요.
네.
나 되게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왜 떨어지지?
네.
약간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뭔가 끝나고 보면은 되게 운이 크게 작용을 한다.
오.
왜냐면 이제 그걸 보시는 분들이 비교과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랑 관심이 많으신 분일 수도 있고 약간 그것보다는 다른 데에 더 중점을 많이 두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게 잘 알아봐 줄 수 있는 분이 이제 걸리는 거는 정말 운이 크기 때문에 본인의 능력이 모자라다라는 생각은 좀 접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아. 음.
저도 취준 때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나는 거예요. <laughs> 그때 이제 나 힘들구나를 좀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근데 좀 몸을 많이 움직이면 확실히 잡생각이 많이 없어져요.
오호.
사실 그런 생각들이 취준에 딱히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뭐가 부족하지? 막 뭐 더 해야 되지? 했을 때는 사실 취준 때는 그 짧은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어요. 그냥 할 수 있는 건 자소서 열심히 쓰기랑 면접 준비 열심히 하기인데 그 외의 것들이 되게 고민이 돼요.
음. 아. 아.
나 학점 왜 이렇게 낮지? 뭐 학점 낮은데 뭐 이제 와서 <laughs> 어떻게 올릴 거예요?
그쵸, 그쵸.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런 고민들은 사실 최대한 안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운동을 하면서 그런 잡념을 많이 떨쳐버렸으면 좋겠고 아침 러닝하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 그러면 상쾌하게 기분 시작하고 또 뭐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도 하게 되고 두 번째는 인재개발원의 프로그램들을 좀 다양하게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네.
이게 뭐 똑똑 선배도 있고 이제 보면은 진로 상담이나 그런 프로그램들 많이 신청해보고 좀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실제로 상담을 할 때 제 취업 관련된 고민들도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좀 취준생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이 취준생들의 다양한 스펙에 비교해서 내 스펙이 어떻고 이거를 좀 더 했으면 좋겠고 이런 건 잘 하고 있고 약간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조금 객관적인 것들을 많이 들으니까 안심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허.
그래도 괜찮구나, 잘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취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이렇게 사연들을 읽고 이렇게 집단이 변화하는 예정에 계신 혹은 집단이 이미 변화하신 여러 벗들 사연을 들어봤는데요. 이렇게 오늘 소중한 경험담과 너무나도 알찬 조언을 해주셔서 현지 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의 시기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항상 힘내시고, 저는 그러거든요. 너무 고민 많을 때 그냥 내일 뭐 먹지 생각만 <laughs> 하면서 버티는데 그런 식으로 맛있는 거 드시면서 항상 또 요즘 그쵸, 추워지잖아요 또.
아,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래서 건강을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한 11월과 25년 <laughs> 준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laughs>